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은 내 친구입니다. 어, 이렇게 가고스 앵초, 흰 가고스 앵초입니다. 이거 찍으면서 어, 내일 안내 말씀드릴게요. 내일 늘손 꽃집 영상 올라갑니다. 오전에 올라갑니다. 오전에 올라가고요. 음, 어, 사장님이 또 어, 연말이라고 설이라고 인사도 드릴 겸 그래서 찍었습니다. 그리고 세일도 많이 들어갔고요. 이번에 시키시는 분들은 작지만은 비올라 선물 하나씩 드린답니다. 비올라를 하나씩 드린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찍기는 오늘 찍었거든요. 그런데 내일 오전에 올라갑니다. 내일 오전에 올라갈 겁니다. 아, 많은 기대 어, 바랍니다. 이거는 가고스 앵초입니다. 흰 가고스 앵초. 이렇게 예뻐요. 이게 꽃이 피고 지고 또 피고 이게 가을까지 핍니다. 계속 꽃이 올라가면서 피고 있, 그럽니다. 이거 한 키워볼만 합니다. 흰 가고스 앵초. 이거는 어, 진짜 키워볼만 하고요. 우리 여기 초연초 어, 파란색, 청색 이렇게 어, 피고 있습니다. 애북 몇 개가 피었어요. 그리고 꽃대가 애북 몇 개 물었습니다. 애북 몇 개가 물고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어, 저번에 가지고 온 거, 음, 이거, 이거는 보라, 이거는 핑크. 다르지요. 보라하고 핑크하고. 이렇습니다. 이게 아마 핑크, 이, 하나씩 신기졌는 줄 알았는데 핑크도 신기졌고 보라도 신기졌는가 봅니다. 아, 아마 삽목을 해가지고 그렇게 되었나 봅니다. 꽃대는 이렇게 엄청 올라옵니다. 꽃대가 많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주황 카란, 칼란디바입니다. 칼란, 칼란디바 주황색입니다. 이거는 빨간색. 이렇게 빨간색이 있고, 어, 올해 어, 제가 삭소름이 많이 있어요. 삭소름이 많이 있는데 이 애들이 햇빛 부족인지 꽃을 안 피웁니다. 햇빛 부족인지 꽃을 안 피우고, 어, 여기에 이 보라가 이렇게 하나가 피어 있네요. 삭소름 많습니다.
초연초 노란 거. 아, 노란 거 그거 참 많이 피고 좋네요. 꽃 인심이 참 후합니다. 이거는 꽃 인심이 참 좋네요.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아, 꽃 인심이 좋습니다. 이거는 어, 초연초는 물을 뜨르면 안 됩니다. 잎이 이렇게 약하기 때문에 물을 뜨르면은 이 물을 자주 줘야 됩니다. 물을 뜨르면은 한 방에 갑니다. 그러니까 물을 자주 줘야 됩니다. 파티드레스가 우리 아직도 이래가 있습니다. 파티드레스가 아직도 이래 잠자러도 안 가고 이래 있습니다. 여기 안에는 이렇게 어, 막 다른 꽃들이 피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게 참 꽃이 많이 핍니다. 이게 스카프가 꽃이 참 많이 피네요. 꽃이 참 많이 펴요 이게. 아이고, 건드렸더니 떨어져 버렸습니다. 꽃대가 하나 이렇게 아직도 멀었는데 떨어졌습니다. 제가 건드려 가지고 소마가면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완전히 까맣습니다. 까매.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저번에 갖고 온 걸, 며칠 전에 갖고 온 걸 다 털고 분갈이 했습니다. 이거 싹 다 분갈이 해가지고 봉지 봉지 이렇게 이어놨습니다. 다 털었거든요. 다 털고 심었기 때문에 다 털고 심고 물을 흠뻑 주고 이렇게 봉자리를, 봉지를 큰 거를 이렇게 큰 거에다가 담아 놓으니까 이거를 살짝 묵혀놔도 되고 어, 안 묵혀도 됩니다. 이렇게 안 묵혀도 큰 봉지에만 이어서 이렇게 두면은 됩니다. 이렇게 했더니 다 털었습니다. 이것도 다 털고 심었는데 이거 보세요. 아무 이상 없잖아요. 아따 끄떡 없어요. 이렇게 이것도 다 털었습니다. 제라룬도 다 털고 이런 애들 다 털고 심어서 물을 흠뻑 주고 여기 봉지 안에 넣어놨습니다. 안 묵혀도 됩니다. 안 묵혀도 되고 이런 식으로 묵혀도 되고 이렇게 두었더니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다 털어도 그대로입니다. 다 털어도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안 묵혀도 됩니다. 오, 너무 예쁘지요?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어, 이렇게 두면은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이렇게 두면은 몸살도 안 하고 제대로 그대로입니다. 몸살 안 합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어, 식물등을 놓고 여기 하나, 식물등 여기 하나, 또 이렇게 가면은 또 여기 하나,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여기 이 자리는 비워두었습니다. 저거 넣으려고. 이렇게 식물등 아래서 이거 좀 보세요. 아직도 이래 있습니다. 아직도 이래 있어요. 이것도 다 털었거든요. 다 들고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거는 아직 분갈이 안 했고요. 이것도 아직 이래 있습니다. 아직 이래 있어요. 꽃밥 많지요. 무슨 꽃이 이렇게 많이 필까요? 소라야. 소라야도 이렇게 분갈이 다 했습니다. 분갈이해서 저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저도 한 영상 찍어봤습니다. 설명절 잘 세세요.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